매년 여름이면 어김없이 한반도를 찾아오는 태풍. 천재지변이라 불리는 급격히 찾아오는 이런 자연현상은 이제 자연재해로 불리며 해마다 큰 상처와 아픔을 남기는데,
7만 7천 톤급 석탄 운반선이 완전히 두동강 났습니다.
태풍이 휩쓸고 간 자리, 그리고 변화하는 자연. 태풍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지난 20일 괌 인근 해상에서 발생한 태풍 볼라벤은 수온 30도의 열대 해상을 느리게 통과하면서 수증기를 마음껏 머금고 강력해져 점점 북상하면서 일본 오키나와 일대를 마비시키고 28일 한반도를 강타했다. 태풍 볼라벤으로 부산 경남 지역도 크고 작은 피해를 입었는데, 부산 양정동의 한 학교에서는 등교 시간이 막 지난 오전 9시 학교 외벽이 일제히 떨어져 나와 2명이 다치고 차량이 석 대가 파손되는 아찔한 상황이 벌어졌다. 또 부산 서면에서는 몰아친 강풍과 집중호우로 리모델링 공사장 가림막이 쓰러지며 인도를 덮쳤다. 최고 풍속 초속 51.8m를 기록한 태풍 볼라벤. 이를 시속으로 환산하면 무려 186km에 달하는데, 볼라벤은 이런 엄청난 위력으로 올 들어 가장 강력한 태풍으로 집계됐다. 하지만 다른 지역과 달리 부산의 피해는 상대적으로 적었다.
태풍이 이제 세력을 강하게 유지하면서 올라올 당시만 하더라도 대형 태풍으로서 부산 지역에도 많은 피해가 예상이 되었지만 북상하면서 세력이 조금 약화되었고 가장 근접했을 때인 28일 오전 8시경에 보면 부산에서 한 380km 정도 떨어진 위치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부산 지역에서는 태풍하고 거리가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적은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우리나라를 관통한 태풍 중 역대 5번째로 강력한 태풍으로 손꼽히는 볼라벤은 강수보다 강풍이 특징. 경남 사천에서는 석탄 운반선이 두 동강 나고 침몰어선의 긴급 인명구조가 이루어지는 등 이번 태풍으로 총 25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전국적으로 193만 가구가 피해를 입어 피해 금액만 약 수천억 원을 넘어설 예상이다. 태풍 볼라벤과 비슷한 피해는 지난 2003년에도 있었다. 바로 1959년 사라오 이후 최악의 태풍으로 꼽힌 매미다. 태풍 매미로 부산에서는 수백 톤에 달하는 대형 선상 호텔이 좌초됐고 감만항의 크레인이 무너지고 침수 피해는 물론 사흘 동안 정전 대란이 이어지는 등 엄청난 피해를 낳았다.
태풍 매미로 전국에서 총 130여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고 피해 금액만 2,700억 원에 달했다. 올해 찾아온 볼라벤은 최악의 태풍 매미보다 더욱 강력할 것으로 예상됐으나 우려와 달리 부산 지역의 피해가 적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매미하고 루사의 경우에는 상당히 강한 세력을 유지하면서 남해상으로 바로 올라왔습니다. 우리 부산이라든지 남해안 쪽으로 바로 올라올 경우에는 우리가 태풍의 오른쪽에 위치하면서 가까운 거리에 있다 보니까 태풍의 강한 세력을 바로 받기 때문에 이번 볼라벤하고는 다르게 많은 피해를 주었습니다.
지난 2002년과 2003년 남해를 관통했던 루사와 매미의 이동 경로와 달리 볼라벤은 서해로 빠져나가며 세력이 약해졌다. 전국적으로 적지 않은 피해를 남겼지만 부산 경남은 지난 태풍 매미 때의 악몽에서는 벗어날 수 있었다. 이처럼 태풍 이동 경로에 따라 신속하고 적절한 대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태풍의 이동 경로가 무엇보다 중요한데 최근 들어 남부지방에 우려할 만한 통계가 관측됐다. 시대별 태풍의 진로 변동 경향을 보면 1950년대에 비해 2000년대 들어서 대부분의 태풍이 남해에 집중돼 있는 것이다.
점차 2000년대로 가면서 남해상으로 상륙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시 말하면 과거에는 서해상으로 상륙하면서 서해나 중부지방 쪽에 많은 피해를 줄 가능성이 높았다고 하면은 2000년대 들어오면서는 남해상으로 상륙하는 경우가 증가하기 때문에 남해상에 위치한 지역들이 상대적으로 태풍의 피해를 많이 입을 가능성이 증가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부산의 끝자락에 위치한 남형제 섬. 다대포 앞 남형제 섬은 몇 해 전부터 뚜렷한 아열대화 현상이 심해지고 있는데 남형제 섬 아래 바다 생태를 통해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 대표적인 아열대성 어종인 독특한 생김새의 거북복과 아열대 바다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보라 예쁜이 해면, 또 화려한 자태의 전형적인 아열대종 어랭 놀래기부터 수많은 자리돔 무리는 이곳이 부산 앞바다임을 의심케 한다. 국립수산과학원, 이곳에서는 인공위성과 실측 데이터를 통해 한반도의 수온 변화를 정기적으로 조사하고 또 분석하고 있는데 한반도 연안 바다의 수온을 정밀하게 분석한 결과 그 변동폭은 우려를 자아내기에 충분했다.
예, 한국 근해의 수온, 표층 수온이죠. 과거 40몇 년 동안의 자료를 보면 1.31도나 올랐습니다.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볼 때 3배 이상 급격하게 수온이 오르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는 지금 점차적으로 더워지는 지구온난화 현상과 관련한 것뿐만 아니라 인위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갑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중국의 인구의 집중, 그리고 최근 80년대 이후에 산업의 급격한 발달, 그리고 양자강 같이 큰 강에서 더워진 물이 바다 표면을 덮는 그런 현상들이 겹쳐져서 다른 전 세계에서 한 0.4도 올라간 거에 반해서 1.3도, 그래서 3배 정도 급격하게 수온이 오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지난 40년간 약 1.3도 꾸준히 상승해온 바다의 온도는 100년 후 4도 정도 상승하는 것으로 예측됐는데 바다의 수온 상승은 태풍의 발생과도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해수면 상승도 전 세계 평균을 한 0.5m 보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소방청 발표가 1m로 보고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빠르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평균보다도 집중 강우라든지 기온 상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빠른 거죠. 이래 빠른데 또 우리 태평양 지역에서 같이 상승하고 있는 기온과 해수면 온도, 해수 온도 뭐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은 태풍과 연관시킨다 그러면은 이 태풍의 크기와 위력이 더 막강해진 슈퍼급으로 발생할 경우가 반드시 온다는 거죠.
지금 부산 지역은 해안가에 대부분의 초고층 건물이 밀집해 있는데 특히 마린시티 일대는 해마다 태풍만 오면 가슴을 쓸어내려야 하는 사실상 재위험 지역이다. 지난 태풍 매미 때보다 약한 볼라벤으로도 파도가 해안 옹벽을 넘어 해안도로까지 밀려오면서 도로가 침수되고 화단까지 파도가 밀려들어오는 등 피해를 낳았다. 계속해서 일고 있는 개발 바람과 미비한 재해 대책. 특히 올해는 태풍 덴빈까지 잇따라 발생하며 자연 변화는 더욱 급격해지고 있다.
이런 기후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영향들, 현상들을 관측, 모니터링할 수 있는 이런 연구가 우선 필요한 거고요. 건축선은 이제 완전히 후퇴하는 겁니다. 이후에 건축물을 지을 때는 몇 메다 이상 해수면 상승에 영향을 받지 않는 뒷선까지 충분히 이격을 해라는 두 가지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금 다른 외국에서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특히 우리 부산 같은 경우에는 해운대나 이런 주변에 바닷가 주변에 지금 고층 건물들이 계속 입주를 하고 있고 이런 상태에 있어서는 법이나 조례 개정을 통해 가지고 건축물, 해안가의 건축물 입지 제한 같은 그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급격히 나타나는 위협적인 자연현상, 그리고 자연재해로 불리는 그 현상 속에서 한없이 나약한 우리의 모습. 하지만 이 모든 현상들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일부일 것이다. 헤아릴 수 없는 거대한 자연의 변화 속에서 앞으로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선 이제 다양한 자연현상에 대한 보다 깊고 넓은 관심과 유기적이고 체계적인 연구, 또 그에 따른 거시적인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다.